엄마, 지금 뭐 드시고 계신 거예요?
약이지 왜?
아니, 이건 아빠 혈압약이잖아요. 엄마 약은 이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세요? 약 봉지 글씨가 흐릿해서 나도 모르게 다른 약을 먹은 적, 버스 번호가 안 보여서 가려던 곳이 아닌 엉뚱한 데 도착하신 적, 이게 바로 눈이 안 좋아졌다는 신호입니다. 사람 몸이 백 냥이면 눈이 구십구 냥이다. 우리 선조들부터 눈의 중요성 이미 알고 계셨던 거죠. 그런데 이 눈 단순히 늙는다고 나빠지는 게 아닙니다. 잘못된 생활 습관 때문에 더 빨리 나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칠십이 세 최화자 어르신은 이 운동 하나로 수술 없이 시력 일 점 영을 되찾았습니다. 이젠 안경 없이 유통기한도 읽고 버스 번호도 정확히 보이고 약 봉지 글씨도 틀리지 않고 드십니다. 돈 한 푼 안 들고 젊은 시절 그 반짝이던 눈으로 돌아가는 기적. 어떤 노화도 늦추는 건 가능하지만 되돌리는 건 기적입니다. 근데 이 운동은 되돌립니다. 이 방법 병원이나 약국에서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수술하고 약 팔아야 병원이 돈을 버니까요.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 들어오신 건 올해 가장 큰 행운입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젊은 시절 눈이 반짝이던 그때로 돌아가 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먼저 누르시고 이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어르신들, 지금부터는 눈이 안 좋아서 불편하셨던 경험 있으신 분들께 하나씩 쉽게 알려드릴게요. 어려운 의학용어 말고 그냥 생활 속 이야기처럼 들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백내장입니다. 이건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주변에 수술하신 분들도 아마 계시겠죠? 백내장은요, 눈 안에 있는 투명한 렌즈, 그러니까 수정체라고 하는 부분이 나이 들면서 뿌옇게 흐려지는 병이에요. 쉽게 말하면 깨끗하던 유리창에 김이 서린 것처럼 앞이 뿌얘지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엔 요즘 왜 이렇게 안개 낀 것 같지? 하시다가 나중엔 빛이 번져 보이고 사람 얼굴도 흐릿하게 보이고 심하면 물체가 두 개로 겹쳐 보이기도 해요. 그리고 중요한 건요, 햇빛 많이 쬐고 당뇨병 있으시고 담배 오래 피우셨던 분들은 더 빨리 옵니다. 두 번째는 황반변성입니다. 이건 이름이 좀 낯설지요? 하지만 증상은 익숙하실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신문 글자가 삐뚤빼뚤하게 보이고 중앙이 안 보이고 사람 얼굴도 뿌옇게 흐려지는 거예요. 심하면 책을 읽을 수가 없고 티비 자막도 흐려져서 볼 맛이 없어져요. 이건 눈 안에 있는 황반이라는 중요한 부분이 망가지는 건데 원인은 주로 나이입니다.
그리고 혈관이 약해지거나 피가 새는 경우에도 생겨요. 젊을 땐 괜찮았는데 칠십 넘고 나면 급격히 진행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안구건조증입니다. 이건 이름 그대로입니다. 눈이 마르는 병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눈물이 자꾸 나는데 무슨 건조증이냐고 하시죠? 근데 사실은 눈물이 너무 말라서 눈이 자극받아서 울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뻑뻑하고 시리고 모래 낀 것 같고 깜빡이는 게 불편해요. 특히 요즘은 핸드폰 오래 보시고 히터나 에어컨에 노출되다 보니 눈물이 더 마르고 자고 일어나면 눈이 바싹 말라서 깨어나는 분들도 많아요. 이렇게 백내장, 황반변성, 안구건조증 이 세 가지가 어르신들 눈을 가장 힘들게 만드는 대표 질환입니다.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이런 병들이 다 있었는데 어떻게 칠십이 세 최화자 할머니는 시력 일 점 영까지 회복했을까? 지금부터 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최화자 어르신은 불과 두 달 전만 해도 이분은 황반변성 진단을 받고 앞으로는 뉴스 자막도 못 읽겠구나, 약병 글씨도 보이지 않으니 애들 도움받아야 하나, 그런 걱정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시력 일 점 영, 눈이 다시 젊은 날의 눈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럼 뭘 했길래? 수술? 아닙니다. 약? 아닙니다. 비싼 영양제? 더더욱 아닙니다. 하루 십 분, 딱 세 가지 습관만 바꾸셨습니다. 첫째는 눈 사우나입니다. 이건 말 그대로 눈에 따뜻한 김을 쐬는 건데요. 그냥 김이 아닙니다. 우리 눈을 다시 깨어나게 하는 김입니다. 모든 치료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편안함과 따뜻함입니다. 컵에 따뜻한 물을 담고 눈을 천천히 가까이 가져다 대면 그 수증기가 눈꺼풀 속에 기름샘을 열고 눈물길을 다시 열어주기 시작합니다. 이 길은 모든 독소를 빼주는 황금길입니다. 김이 눈을 감싸는 그 느낌이 눈속이 녹는 것 같다는 분들도 있어요. 그 정도로 눈이 맑아지고 개운하고 밝아집니다. 우리가 광명을 찾는다는 말이 있지요? 광명이 바로 밝고 맑아지는 것입니다. 하루 오 분이면 됩니다. 그냥 뜨거운 물 한 컵이면 안약 열 병보다 낫습니다. 둘째는 의자에 앉아 상체 숙이기입니다. 아무 의자에 앉으세요. 그리고 상체를 천천히 앞으로 숙입니다. 고개를 무릎 쪽으로 가져가듯이 말이에요. 숨은 편안하게, 손은 허벅지 위에. 이 자세 하나가 뭐가 대단하냐고요? 심장에서 머리까지, 그리고 눈으로 가는 길에 막혀있던 혈액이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우리 몸의 혈류가 막히면 그 부분에서 병이 시작됩니다.
눈은 심장보다 멀리 있고 주변 혈관도 얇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많은 혈액이 흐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몸의 위치를 바꿔서 그곳에 혈류가 많이 돌도록 하는 것입니다. 눈 안의 망막, 시신경, 수정체, 이 세 곳이 살아나야 시력이 돌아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이 자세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간단한 자세를 하신 분들과 하지 않으신 분들이 젊고 건강한 눈을 가지고 평생 사시느냐, 흐리멍텅한 눈으로 암흑 속에서 사시느냐의 차이입니다. 그럼 눈사우나와 혈류를 흐르게 하는 상체 숙이기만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셋째는 항산화 식단입니다. 당근, 단호박, 시금치, 아몬드, 블루베리. 이건 그냥 건강식이 아니라 눈을 늙게 만드는 산화물질을 막아주는 방패입니다. 특히 당근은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볶거나 익혀 드시는 게 흡수율이 훨씬 좋고, 시금치는 하루 한 줌이면 황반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몬드는 그냥 한 알씩이 아니라 눈을 위한 천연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매일 했을 뿐입니다. 그랬더니 시력이 올라가고 불빛이 덜 부시고 글자가 또렷해지고 삶 전체가 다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왜 이런 방법을 병원에서는 안 알려줄까요? 왜냐하면 안과의 가장 큰 수입원은 안타깝게도 어르신들의 백내장 수술입니다. 그러니 이런 방법은 병원이나 약국에서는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진짜 비밀을 들으신 겁니다. 하지만 지금 멈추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비법이 나에게 맞는지, 내 눈 상태는 지금 어떤지 그걸 알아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 서울대병원과 대한안과학회 기준으로 만든 눈질환 자가진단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이 제일 중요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죠? 혹시 이런 생각 드셨을지도 모릅니다. 그게 나한텐 너무 늦은 얘기 아냐? 이미 흐려졌는데 돌아오긴 힘들겠지. 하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눈은 조용히 아주 천천히 나빠집니다. 대부분은 늙어서 그런 줄로만 알고 방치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이 꺼집니다. 그리고 한번 나빠진 눈은 되돌리는데 몇 배의 시간과 노력이 들어갑니다. 아니요, 되돌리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게 눈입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시작하셔야 합니다. 늦었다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 하지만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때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지금 내 눈은 어떤 상태인지 확인해 봐야겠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항목은 서울대병원과 대한안과학회 기준을 바탕으로 만든 자가진단 체크리스트입니다. 먼저 백내장 증상입니다. 눈앞이 뿌옇고 안개 낀 것처럼 보인다. 불빛이 번져 보이거나 눈이 부시다. 사물이 겹쳐 보인다. 밤에 외출하거나 운전하는 게 점점 어렵다. 안경 도수가 자주 바뀐다. 다음은 황반변성 의심 증상입니다. 글자가 울퉁불퉁하거나 가운데가 끊어져 보인다. 사람 얼굴이 선명하지 않고 중심이 흐리다. 초점이 잘 안 맞고 색이 탁해 보인다. 밝은 곳에서도 글자가 잘 안 보인다. 마지막으로 안구건조증 증상입니다. 눈이 뻑뻑하고 모래 낀 듯한 이물감이 있다. 눈이 시리거나 따갑다. 눈물이 자주 흐르거나 반대로 잘 안 난다. 자다 깨면 눈이 말라 있다. 눈을 자주 깜빡여야 시원하다. 어르신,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이미 내 눈에서 변화가 시작됐다는 신호입니다. 더 이상 미루시면 안 됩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하셔야 할 시간입니다. 혹시 들으시면서 이거 내 얘기 같은데? 그런 생각 드셨다면 댓글에 숫자 구십구를 남겨주세요. 사람 몸이 백 냥이면 눈은 아흔아홉 냥입니다. 여러분의 눈이 여러분의 삶을 더 오래 환하게 비출 수 있도록 지금부터라도 지켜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가족에게, 친구에게 카카오톡으로 꼭 공유해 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눈이 침침해서 티비 자막도 못 읽고 약 봉지 글씨 보이지 않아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 곁에 계실 겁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흐릿한 세상 속 어르신들에게 한 줄기 광명처럼 다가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들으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숲속 이야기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여러분의 삶이 더 밝아질 수 있도록 늘 정직하게 꾸준하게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영상과 추천 영상도 시청하셔서 노년에 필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